Hi요 hi hi.
네, 하이요.
바이님은 엄청 빨리 했네요. 이 미션을. 좀 말이 안 되는데. 형님은 또 다시 온다고 이거를? 왜 자꾸 여기 서성거리는 걸까? 사실상 바이님이 거의 올인데요. 이거는 문 닫기 사보 한 것 같아요. 퀘스트 감사합니다. 한번 이겨볼게요.
시체 위치 hi? 시체 위치 대기실 이에요. 희생의 제단 못 가서예요. 대기실 안이에요. 대기실 안.
어,
대기실 안에.
대기실 아니면 에모님 안 될 것 같은데.
어, 맞아요. 무, 문화, 춘하추알님 보긴 봤어요. 실험실 위 입구.
저 제가 그
어, 맞아요. 한 명 더 있었어. 알레코님도 안 될 것 같아.
제 능력을 사용해서 본 게 있는데 바이님 그쪽으로 가신 다음에 없어졌는데 혹시 바이님 한번 동선 들어봐도 될까요?
네네, 제 동선 처음에 쥐잡기 하고 빗자루 쓸고 바퀴 닦고 대기실 지나서 엿보기 지나서 지금 독서실 안쪽에 있습니다.
동선은 맞네.
펠리칸?
펠리칸?
아, 혼잣말이, 혼잣말이, 혼잣말.
저기 잠깐만요.
네.
지금 시체는 아닌데 와우님 그쪽으로 농구 가셨는데 와우님 죽었네요.
음. 저 와우님이랑 헤어졌어요.
분명 그러니까 이게 신고되기 몇 초 전까지만 해도 와우님 살아 계셨는데 근데.
그 뭐지? 저희 독서실에서 헤어지지 않았나요? 그, 그 뭐지? 그, 그 사보 미션 그쪽에서 미션 하시고 저랑 헤어지지 않았나요? 그 이후로 저 와우님을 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요.
자가치는 눌러서 말하기 좀요.
죄송합니다.
그 확성기 안 쓰실 거면 여러분들 다 어디 계세요 그러면은?
어, 지금 어, 레몬님, 레콘님, 나 시험시 쪽이요.
강당에 지금 빗자루
레쿤 한 말씀 드려도 될까요?
네네.
미션하고 있고요. 아, 네.
레쿤 개인적으로 꾹종이님 동선 좀 의심 가는 게 제가 터널 태어났을 때 조이표하게 하고 텔포 탔는데 동굴에서 태어났거든요. 시체 찌르기 하고 나가셨다고 하는데 제가 본 꾹종이님 나가시는 모습은 낚싯대 쪽에서 문으로 나가시는 동선이었거든요.
그거는 잘못 보신 거고요. 캐거님 이제 방장님 또 말씀하신 게 시작한 지 이십 초 텀이 있으니까 그때는 어려운 미션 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저 제일 먼저 시체 찌르는 미션 하고 나가는 길에 레코님이 제 뒤에 오신 거고요. 전 낚싯대 근처를 안 갔어요. 정확하게 보신 게 아니잖아요. 제가 낚싯대 있는 걸.
시체 찌르기를 하면 문으로 가실 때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시는데 꾹종이님 직선으로 나가셨잖아요.
위에서 아래로 갔고 아니 제대로 안 보신 거를 보신 걸로 하시면 안 되죠. 근데 제가 낚싯대 있는 걸 봤어요?
아니 제대로 봐서 지금 여쭙는 거잖아요, 동선을. 저는 개인적으로 의심 달겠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세요 그럼.
그리고 꾹종이님 독서실로 들어가셨기 때문에 여쭌 거예요.
마이크가 이상해요.
아, 나 너무 의심되는 사람이 있긴 해. 일단은 날 원망하지 말아요.
레몬님 펠리컨이래요.
누군데요?
아무도 원망 안 했어요. 아무도 원망 안 했는데.
예.
레몬님 펠리컨.
아,
마이님이랑
앞으로 원망하게 될 수도 있어요, 누군가를.
칸이었으면.
레몬님 펠리컨.
가세요. 왜, 왜, 왜?
아, 진짜 내종 진짜 비싼 건데. 아, 자갈치님 시체 운반자 바위 경크 자갈치 바위 오리링크 잘 가세요.
네, 알겠습니다.
아이고.
저, 시- 저기, 잠깐만, 잠깐만.
자갈치님부터 가면 돼요, 여러분.
저, 저, 발, 저, 발, 저, 발, 발 좀 할게요. 저기, 회원님, 회원님, 회원님 찍어줘요. 저분 나한테 계속 탕크 찍고 스토, 스토크 찍던데. 저 회원님 스토크 좀 찍어줘요, 빨리.
절 잘 암살자가 바위님인가 보네요.
스토크. 아니에요. 캐거는, 캐거는.
아이고.
잘 찍어보세요.
잘 찍어보세요.
아, 진짜 내종 진짜 비싼데. 아, 나 바위님이
아가씨님 잘 가요.
네.
암살자네요. 그렇게 되면은. 근데 이거 바, 바위님부터 갔어야 되긴 했어.
바이님 따로 말도 없으시네.
내가 자갈치님,
안 맞다니까, 했어. 진짜 안 맞다니까.
자갈치님은 시체 운반자거든.
<clears throat>
맞다니까, 토크로.
생과사.
종치세요.
알겠어. 네.
아, 살려줘. 이럴 때 미션 해야 돼, 미션. 이렇게 엔지니어인 척을 해야 되고. 아, 왜 종 안 쳐?
어, 뭐지? 살아있잖아. 어떻게 된 거지? 응.
아, 누가 펠리야?
철, 아 이거 괜히 그냥 종 찍어 죽일걸.
누, 누가 치, 누가 썬 거예요?
너무 욕심부렸다. 철철님이 썰지 않았어요?
어,
응, 맞아요.
아니, 철철님 보안관이에요.
아니에요.
그럼 레몬님하고 농부님 둘 중에 한 명이네요. 이제 남은 오리나 펠리컨이.
아 그럼 이거 건띠하고
안 돼.
그쵸?
건띠 해주실래요?
건띠를 하면 안 되죠?
왜요?
이거 농부님 다 알죠? 농부님 다 알아요.
왜요?
건띠 해줘요.
그래, 뭐 칼싸움 한다는데 뭐 알아서 해라.
어 칼 싸우려고요.
칼싸움, 나랑 칼싸움 하려고?
아니 내가 보안관이고 그 추나추얼님 좀 눈치껏 일부러 암살자 구라해보는 건데.
춘하니, 춘하니 그 독서실로 와봐요. 독서실로 와봐요.
<clears throat> 조수실로?
독서실로 와서 칼싸움 구경이나 하자.
아 농부
노, 농부님 빨리 오세요.
다이어키를
어, 노, 어, 잠깐만.
어디 있지? 있다.
농부님 싸면 돼요.
뭐 누구랑 싸워요?
이거 저거 저거 추
빨리 가봐.
잠깐만 이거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위험한데? 이렇게 나 못 가요.
빨리 가, 가보라고.
님들 잘못해서 하면은
아, 빨리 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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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가봐. 문빵. 춘, 춘하니 빨리 가봐.
감사합니다.
네?
아이, 뭐야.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 말씀을 너무 잘 들어주시네요.
어?
감사합니다.
아,
강당으로 오라, 아, 독서실로 오라니까 정말 다 와주시네.
죽여버려야 했네.
감사합니다. 예, 캐리.
와,
아, 와.
벌써.